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 바로 애덤 스미스의 기념비적인 저작 국부론입니다. 이 책이 워낙 방대해서 총 다섯 권으로 되어 있잖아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특히 제이 권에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부론 제이 권은 일 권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죠.
맞아요. 일 권이 주로 뭐랄까 인간의 교환 본능이나 시장 원리 같은 기본을 다뤘다면 이 권은 그게 어떻게 시간을 넘어서 작동하는지 바로 자본, 신용, 그리고 시간의 문제를 다루는 것 같아요.
네, 단순히 물건 사고 파는 걸 넘어서는 거죠. 자본이 어떻게 쌓이고 또 보이지 않는 신뢰가 어떻게 경제를 굴리는지, 그리고 이게 또 미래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스미스 통찰이 아주 깊더라고요.
그렇죠. 스미스가 이 자본, 영어로 스톡이라고 표현한 것을 그냥 쌓아둔 돈이 아니라 미래를 당겨 쓰는 약속, 뭐 그런 개념으로 봤다는 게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신뢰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고요. 자, 그럼 이 흥미진진한 국부론 이 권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그 자본 이야기부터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스미스가 고정자본이랑 유동자본 이렇게 둘로 나눴다고 하잖아요. 보통은 그냥 뭐 기계나 건물은 고정자본, 원자재 같은 건 유동자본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데 스미스는 좀 달랐다고요?
네, 맞습니다. 물론 그런 물리적인 형태도 구분의 일부이긴 한데요. 스미스가 진짜 주목했던 건 사실 시간이라는 관점이었어요. 고정자본은 말 그대로 좀 오래 쓰는 거잖아요. 공장 기계나 건물처럼요. 한번 투자하면 장기간 생산에 기여하면서 뭐랄까 시간을 저축한다고 볼 수 있는 자산이죠.
아, 시간을 저축한다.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네. 심지어는 노동자의 숙련된 기술 같은 무형자산도 비슷하게 봤어요. 한 번 익히면 오랫동안 생산성을 높이니까요. 반면에 유동자본은 계속 흘러다니는 거죠. 상인이 가진 재고 상품이나 공장의 원자재, 임금처럼요. 이건 생산 과정에 들어갔다가 상품이 되고 팔려서 돈이 됐다가 다시 원자재나 임금으로 쓰이고 계속 순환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건 생산 과정에서 소비되고 다시 태어나는 어, 시간을 따라 흐르는 자본인 셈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고정되냐 움직이냐가 아니라 그 자본이 시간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게 핵심이군요. 한번 투자해서 쭉 효과를 보는 고정자본이랑 매번 돌고 돌아야 하는 유동자본, 확실히 성격이 다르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스미스는 한 사회가 이 두 종류의 자본을 어떤 비율로 가지고 또 어떻게 나누어 쓰느냐가 그 사회의 경제의 성격을 보여준다고 봤어요. 예를 들어서 고정자본, 뭐 도로나 기계 같은 데 투자를 많이 하면 당장은 좀 그래도 미래 생산 능력이 커지는 거고요.
그렇죠. 장기적인 투자인 셈이네요.
네, 반대로 유동자본 비중만 너무 높으면 단기 거래는 활발해도 좀 길게 봤을 때 성장 기반은 약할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결국 그 사회가 미래를 얼마나 내다보는지 보여주는 척도 같은 거군요.
맞습니다.
일종의 경제적 체력 같은 걸 보여주는 거죠. 위기가 왔을 때 버틸 힘이 있나 이런 것도요.
자본을 시간 축으로 보니까 되게 새롭네요. 근데 일 권에서는 화폐가 주로 교환의 수단으로 나왔잖아요. 이 권에서는 좀 다른 역할, 그러니까 신용과 연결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권에서 돈은 이제 단순한 교환 매개를 넘어서요. 미래에 대한 약속을 담보하는 역할, 즉 신용하고 아주 깊게 연결됩니다. 특히 스미스가 주목한 게 당시 상인들이 쓰던 어음이에요. 뭐 국경 넘나들면 환어음이라고 불렀고요. 스미스는 이걸 경제에 보이지 않는 동맥이라고까지 봤어요.
어음이요. 그 미래에 돈 주겠다는 약속 증서 말이죠. 그게 왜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그냥 빈 문서 아닌가요, 약간?
음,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스미스는 그 이상을 봤어요. 어음이 그냥 A가 B한테 빚졌다는 기록이 아니라는 거죠. 당시 상인들은 미래에 물건 팔아서 얻을 수익을 담보로 어음을 발행하고 그걸 또 다른 상인이 할인해서 사주는 식으로 유통시켰거든요.
아, 네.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뭐 대단한 담보 없이 그냥 저 사람은 약속 지킬 거다 하는 믿음, 즉 사회적 신뢰 하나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와, 신뢰만으로요?
네. 그래서 어음이 돌고 도는 것 자체가 그 사회에 퍼져 있는 신뢰가 구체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이었던 거죠. 상품이 직접 움직여려면 시간도 돈도 많이 들지만 이 어음은 훨씬 빠르고 싸게 돌면서 거래의 시공간 제약을 확 줄여준 거예요.
정말 흥미로운데요? 이게 그럼 혈액처럼 경제 전체의 유동성을 공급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피가 산소를 공급하듯 어음이 신뢰를 바탕으로 돈을 돌게 한 거죠.
근데 그 신뢰는 어떻게 확인했을까요? 요즘처럼 신용평가 회사가 있는 것도 아니었을 텐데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당연히 지금 같은 시스템은 없었죠. 근데 당시 상인사회 나름의 방식이 있었어요. 제일 중요한 건 평판이었죠. 오랫동안 거래하면서 약속 잘 지킨 상인의 어음은 서로 믿고 받아줬고 반대로 신뢰 잃으면 아무도 안 받아줬죠. 뭐랄까 비공식적인 평판 네트워크가 있었던 셈이에요.
아하, 평판.
네. 그리고 뭐 분쟁 해결하는 상인들만의 관습법 같은 것도 점점 생겨났고요. 그러니까 신뢰라는 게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시간과 경험, 또 사회적 장치를 통해 만들어지고 유지됐던 거죠.
결국 한 경제의 진짜 힘은 금고 속 금이 아니라 이 보이지 않는 신뢰 네트워크가 얼마나 잘 돌아가느냐, 어음 같은 신용증표가 얼마나 잘 도느냐에 달렸다고 본 거네요.
정확합니다. 금은 그 자체로 뭘 만들지 못하지만 신뢰 기반의 어음은 미래의 부를 현재로 가져와서 투자를 만들고 생산을 늘린다고 본 거죠.
사실 놀라운 건 이게 지금 현대 금융 시스템하고 너무 비슷하다는 거예요. 은행 지급 준비율이나 신용 창출 과정, 심지어 국제 자본 이동까지.
아, 그러네요.
네, 그 근본 원리, 신뢰가 곧 돈이다라는 걸 스미스는 이미 이백오십 년 전에 간파했던 거죠. 부의 순환은 신뢰의 반복된 서명 위에 세워진다는 통찰을 보여준 셈이에요.
와, 신뢰가 경제 동력이라는 거 정말 다시 생각해 보게 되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스미스가 나눴다는 생산적 노동과 비생산적 노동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솔직히 이 용어만 들으면 좀 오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뭐 공장 노동은 좋고 예술가나 서비스직은 별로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네, 맞아요. 그런 오해를 사기 쉬운 표현이죠. 근데 스미스의 원래 의도는 어떤 직업이 더 우월하다, 이런 도덕적 판단은 아니었어요. 그보다는 좀 더 음, 회계적인 관점, 자본이 어떻게 순환하고 쌓이는지 그 관점에서 노동을 본 거예요.
회계적인 관점이요?
네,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이 활동이 끝나고 나서 그 결과물이 다음 생산을 위한 자본으로 다시 투입될 수 있는가? 스미스가 말한 생산적 노동은 이 질문에 그렇다고 답할 수 있는 노동인 거죠. 예를 들어 제조업 노동자가 물건 만들면 그게 팔려서 돈이 되고 그 돈 일부가 다시 원자재 사고 기계 돌리고 임금 주고 다음 생산으로 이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순환이 되네요.
네, 스스로를 재생산하는 순환고리를 만드는 노동. 이게 생산적 노동인 거죠. 반면에 비생산적 노동은 그 결과물이 소비되면 그냥 사라져버려서 자본 축적으로 직접 이어지지 않는 활동을 말했어요. 스미스가 예로 든 게 하인의 노동 같은 거였죠.
아, 하인의 서비스는 고용주가 만족하고 끝나니까요.
그렇죠. 그 서비스 자체가 팔려서 새 자본을 만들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노동의 좋고 나쁨이 아니라 그 결과가 재투자 가능한 가치를 만드냐 아니면 그냥 소비되고 마느냐 이 차이군요. 훨씬 명확해지네요. 근데 교수님, 요즘처럼 서비스업이나 지식 기반 경제가 중요해진 시대에도 이 구분이 의미가 있을까요? 뭐 변호사나 컨설턴트, 개발자 노동 같은 건 어디에 해당할까요? 이것도 큰 가치를 만들잖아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당연히 스미스 시대랑 지금은 산업 구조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건 글자 그대로 적용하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그 근본 원리, 그러니까 어떤 활동이 미래의 부창출에 기여하는가, 이 질문 자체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봐요. 현대적으로 보면 스미스가 말한 생산적 노동을 통한 부의 축적은 요즘 기업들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 창출 능력과 상당히 비슷해요.
아, 현금 흐름이요.
네. 예를 들어 컨설턴트 자문이 기업 생산성을 확 높여서 장기적으로 수익을 늘리는 데 기여한다면 그건 스미스 관점에서도 충분히 생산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핵심은 그 활동이 일회성 소비로 끝나지 않고 미래 가치를 만드는 시스템의 일부로 작동하느냐 이거죠. 결국 스미스는 자산 크기 자체보다 그 자본이 계속 순환하면서 가치를 불리는 능력, 즉 재생산 능력을 진짜 부의 원천으로 봤던 거예요.
그렇군요. 시대는 달라도 근본 원리는 통한다는 말씀이네요. 자, 그럼 이제 자본을 빌려주고 받는 것, 그리고 그 대가인 이자에 대한 스미스 생각으로 가볼까요? 이것도 시간, 신뢰와 연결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스미스에게 이자는 그냥 돈 빌린 값이 아니에요. 여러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본질적으로 시간의 가격이죠. 미래의 만족을 현재로 당겨 쓰는 비용, 뭐 그런 거죠. 일 년 뒤 백만 원보다 지금 백만 원이 좋다면 그 차이 십만 원은 기다림의 가치, 즉 시간값이 반영된 거예요.
네, 시간의 가치.
그리고 둘째는 동시에 신뢰의 리스크에 대한 보상이기도 해요. 돈 빌려주는 사람은 상대가 제때 잘 갚을지 그 불확실성을 안고 가잖아요. 그 위험이 크다고 생각하면 이자를 더 높게 부를 거고 아주 믿을 만한 상대면 낮게 빌려줄 수도 있겠죠.
아, 시간 가치랑 신뢰 리스크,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이자율이 정해진다. 그럼 스미스는 적정 이자율 수준에 대해서도 뭔가 얘기했나요?
네, 너무 높아도 문제, 너무 낮아도 문제라고 봤어요. 이자가 너무 높으면 정상적인 사업 수익률로는 감당하기 힘들잖아요. 그럼 결국 투기꾼이나 무모한 사업가들만 높은 이자 내고 돈 빌리려 할 거고 이건 사회 전체 자원을 비효율적으로 쓰고 금융 불안정성만 높인다고 봤죠. 이런 고리대금은 신뢰 기반을 갉아먹는다고 경고했어요.
반대로 너무 낮으면요?
너무 낮으면 사람들이 굳이 소비 줄이고 저축해서 자본을 만들려는 동기가 줄어들죠. 이자 수익이 너무 적으면 그냥 지금 써버리는 게 낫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아, 자본 축적이 잘 안 되겠네요.
그렇죠. 장기적으로 경제 성장에 힘이 빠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미스는 이자율이 사회 평균 이윤율보다는 낮지만 그래도 건전한 사업가들이 기꺼이 낼 만한 수준에서 자연스럽게 정해지는 게 좋다고 봤어요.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그럼 스미스는 요즘 중앙은행처럼 정부가 나서서 금리를 조절하는 건 어떻게 봤을까요? 신뢰나 시장 원리를 강조했으니까 좀 인위적인 조작은 싫어했을 것 같은데요.
오, 정확히 보셨어요. 스미스는 기본적으로 시장에서의 자유로운 가격 결정을 믿었기 때문에 정부가 인위적으로 이자율을 통제하는 것에는 좀 비판적이었어요. 물론 아주 심한 고리대금 막으려고 최고 이자율 정하는 건 필요하다고 인정했지만 그 외에는 시장 참여자들이 알아서 적정 수준을 찾아가게 둬야 한다고 봤죠.
네.
인위적으로 금리 낮추면 자원 낭비되고 너무 높이면 경제활동이 위축되니까요.
어쩌면 스미스는 금리 자체를 건드리기보다 사회 전체의 계약 이행 관행이나 법칙 같은 걸 강화해서 신뢰의 질 자체를 높이는 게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결국 이자율은 그 사회의 경제 활력이나 도덕적 건전성을 보여주는 체온계 같은 거군요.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자본을 어떻게 쓰고 관리해야 하는지 축적과 소비의 균형 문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죠.
네, 자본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미래를 위해 현재 소비를 좀 참고 저축할 때 쌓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절제가 좋다고 해서 너무 극단으로 가면 또 문제가 생겨요. 만약 모든 사람이 소비를 극도로 줄이고 돈만 쌓아둔다. 그럼 당연히 물건 안 팔리고 공장 멈추고 실업자 늘어나고 경제 전체가 침체에 빠질 수 있죠.
아, 그렇죠. 돈이 돌아야 하는데.
반대로 미래 대비 없이 그냥 막 써버리는 사치도 문제고요. 당장은 좋아 보여도 미래 투자 재원이 마르니까 결국엔 쇠퇴하겠죠. 스미스는 이 양극단, 그러니까 지나친 금욕이나 낭비 모두를 경계했어요. 그가 강조한 건 절제를 통한 꾸준한 자본 축적과 생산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의 건전한 소비, 이 사이의 균형이었어요.
마치 건강관리하듯이 너무 굶지도 너무 과식하지도 말아야 하는 거랑 비슷하네요. 경제라는 몸이 안정적으로 뛰려면 저축과 소비가 적절한 리듬을 타야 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개인의 사적인 절약이 사회 전체 자본 축적의 기본이 된다고 봤지만 동시에 그 쌓인 자본이 다시 생산적인 활동에 투자되고 그 결과 생긴 부가 또 적절히 소비되면서 경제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는 선순환, 이걸 중요하게 본 거죠.
미래를 위한 준비와 현재 삶의 질 향상 사이의 건강한 균형 감각, 이것도 국부론 이 권이 던지는 중요한 메시지네요.
네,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애덤 스미스 국부론 제이 권에 대한 이야기는요. 자본주의 초기 설계자 중 한 명인 스미스가 단순히 보이지 않는 손만 본 게 아니라 시간과 신뢰라는 보이지 않는 축 위에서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정말 깊이 봤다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하면 어떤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음, 스미스에게 진짜 국부는 금고 속 금이나 창고 속 상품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보다는 사회 구성원 간의 신뢰라는 무형 자산이 얼마나 단단하고 그 신뢰 위에서 자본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쌓이고 또 활발하게 돌면서 미래 생산성을 만들어내느냐, 여기에 달려있다고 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얘기한 고정 유동자본, 어음 같은 신용 시스템, 생산적 비생산적 노동, 이자, 축적과 소비의 균형, 이런 것들이 다 이 거대한 신뢰와 시간의 경제학을 이루는 요소들이었던 셈입니다.
네.
따라서 국부론 제이 권은 단순한 자본이론 설명서를 넘어서요. 한 사회가 시간과 신뢰라는 자원을 어떻게 관리하고 운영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 어쩌면 금융의 윤리학이라고 할 만한 내용을 담고 있는 거죠.
중요한 건 부의 양 자체가 아니라 그 부가 신뢰를 타고 과거에서 현재로 또 현재에서 미래로 얼마나 건강하게 흘러가느냐 하는 점이에요.
이야, 이백오십여 년 전 스미스의 통찰이 오늘날 이 복잡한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이해하는 데에도 여전히 중요한 열쇠를 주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 던져야 할 가장 근본적인 질문도 스미스가 던졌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수도 모르겠네요. 바로 이 질문입니다. 지금 여기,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믿고 있는가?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국부론 제이 권에 대한 심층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